Hello, uh, my name is no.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어, 스테반 노이고, 한국 이름은 노리오라고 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시카고에서 온 렘넨트입니다. Uh, yes. 다음 넘겨주세요. 먼저 미국과 시카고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고 제 자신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저희의 비전과 기도 제목 그리고 이번에 한국에 나와서 받은 훈련을 통해서 받고 있는 응답에 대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Okay, please next slide. Okay. Uh, so, to introduce the United States, u uh, it's a powerful nation across the world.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미국은 세계에서 최강대국이죠. u it dominates in culture, economy and military forces. 어, 문화를 장악하였고 특히 경제력과 군사력을 바탕으로 최강대국이 되었습니다. And it currently has a huge impact across other countries. 또 미국의 경제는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어 uh, 미국에서음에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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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다 시카고는 바람의 도시라고 유명합니다. 또 시카고에서 가장 큰 어, 빌딩이 윌리스 타워라고 약4 5 0미 정도 높이가 되고요. 시카고, 어, 시카고가 겉으로 보기에는 아름다운 도시 같지만 But so many, uh, in 어, 네피린 문화가 시카고 안에도 많습니다 uh, the 마리아나와 같은 마약을 이제 법, 법적으로 허용을 하고 있고요 프랩 uh, 파티 Uh, and uh, gang violence is what I currently am involved in. 이렇게, 어, gang, yes. Uh, yes. Uh, so a little bit about me. Um, uh, so um, the reason I came to Korea is for spiritual training. 한국에 제가 나온 이유는 영적인 훈련을 받기 위해서 왔어요. 특별히 제 삼속에서 777이 기도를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먼저 하나님의 막내를 세워야겠고요. 그리고 저희 현장으로 미국으로 돌아갔을 때 이것을 전달할 수 있게를 기도합니다. 제가 붙잡고 있는 언약은 이런 네피림 미국 현장의 절대 망대를 세우는 것입니다. 특별히 빛의 경제에 응답을 받는 산업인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Uh, and 미국의 절대 망대로서 특별히 RUTC를 세우고 싶고요. Yes. Uh, and the current prayer topic that I'm praying about. 현재 제가 기도하고 있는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Uh, first is for the b a r t i s o n a light to be raised in Chicago, currently in the college field. 어, 제가 있는 시카고와 그리고 현재 재학 중인 어, UIC라는 대학교에 이 빛의 망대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또 빛의 경제 의 응답을 누릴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산업인으로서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먼저 777 기도를 드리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렘렌트가 되기 원하고요. 이것을 위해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리고 교회의 세 가지 뜰을 만드는 렘넨트가 되고 싶습니다 렘넨트들로 하여금 영적 서밋으로 세워지도록 하는데 저는 도움을 주는 렘넨트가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대구에 있는 동안 했던 일들입니다 i did the b a r e f e e t walking uh, with pastor 담임, yes, and then uh, through that i was able to really um, be conscious of my breathing and prayer. Uh, yes and uh, i um, uh, with um, pastor son over here um, i also I uh, started to memorize the 777 prayer. 어, 부목사님과 함께 2777 기도문을 암송하는 것을 시작했고요. And uh, through the church system I was able to really see um, the three court y a r d being established in the church. 어떻 안에 있는 이 금토일 시대 어, 시스템을 통하여서 세 가지 뜻을 응답받고 있는 어, 시스템을 볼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현장 캠프를 어, 갔었고요. 그리고 덕평에 있는 RTS 수업도 참관하여 갔었습니다. Yes, in 이런 훈련을 받으면서 제가 붙잡게 된 것은요. 일단은 저희의 인본주의를 내려놓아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777 기도를 누리는 것이 모든 것을 시작하는 출발점으로 삼아야겠다고 붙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777 기도를 통해서 정확한 성령 인도를 받아야 하고요. 그리고 오력을 가지고서 학업과 미래에 도전해야겠다라고 언약을 잡게 되었습니다. Yes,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And I'll come back with my in 어, 그리고 8월달에 제 동생과 함께 다시 대구로 돌아오겠습니다. Yes. Thank you. 감사합니다.